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Bimawen 스마트 TV 휴대용 모니터예요. 이거 하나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게임과 콘텐츠를 즐길 수 있으니까 완전 신세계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십오 점 육 인치의 크기와 육십 헤르츠의 재생률이에요. 덕분에 피에스파이브와 엑스박스 게임도 부드럽고 선명하게 즐길 수 있죠. 특히 에이엠디 FreeSync 기술 덕분에 화면 끊김없이 매끄러운 플레이가 가능하니까 진짜 게임하는 재미가 두 배로 늘어났어요. 게다가 매트한 스크린 덕분에 눈부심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정말 특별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Rawm Sa-Sh 공일 Pro 무선 마우스예요. 이 마우스는 라이트한 무게추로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완벽하게 조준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팔 케이 센서와 낮은 지연 속도인데 덕분에 게임의 승률이 확 올라갔어요. 그리고 세 가지 모드로 다양한 사용이 가능하니까 사무실에서도 유용하답니다. 버튼 개수도 사 개라 편리함은 덤이에요. 이 마우스 하나로 게임도 일도 두 배로 즐겁게 할 수 있어요. 정말 행복해질 준비되셨죠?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CheerTok Cheerdots 이 점 이에요. 이 올인원 포켓 AirMouse는 무선 터치패드 기능까지 지원해서 진짜 혁신적이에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에이아이 녹음과 챗지피티 지원이에요. 필요한 정보나 메모를 손쉽게 작성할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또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양손 모두 사용 가능하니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